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아모스 팔 장입니다. 아모스 팔 장 십일 절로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 천이백팔십삼 쪽입니다. 아모스 팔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 교독하신 후에 마지막 절 같이 읽겠습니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를지라 내가 기근을 땅에 보내리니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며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 그날에 아름다운 처녀와 젊은 남자가 다 갈하여 쓰러지리라. 아멘. 새벽 찬양대의 찬양이 있겠습니다.
귀한 찬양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네, 주일 새벽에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 주님께서 크신 은혜 내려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가지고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아, 세상살이가 쉽지 않습니다. 스트레스 받을 일이 참 많아요. 다양합니다. 그래서 이 현대인들은 이 육체적인 어떤 아픔과 고난보다도 이 정신적인 고난이 참 많습니다. 복잡한 세상 가운데 받을 스트레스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렇게 세상살이만 보더라도 너무나도 복잡하고 고단한 것들이 많은데, 더불어서 그리스도인들은 영적 전쟁까지 치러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과 세상의 어떤 흐름, 이 가운데에서 우리가 잘 선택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해요. 이 세상이 주는 여러 가지 유혹과 그리고 그 어떤 시험들이 너무 많습니다. 이겨내야 될 것들이 참 많아요. 그래서 세상 살이 자체도 너무 힘든데 그리스도인들은 더불어서 영적 전쟁까지 치러야 되니까 더 복잡하고 어찌 보면 더 스트레스가 가득한 그런 삶을 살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사도 바울도 오죽하면 빌립보서 일 장을 보면은 죽는 것이 유익하다라고 표현할 정도로 세상 삶 자체는 너무 고단하는, 고단하다는 거예요. 오히려 죽어서 하늘나라 가서 하나님과 함께 더불어 사는 것이 더 낫다라는 그런 사도 바울 고백 아니겠습니까? 그만큼 기독교인으로서 이 세상 관점에서 보자면은 이 영적으로 마음적으로 기갈될 일이 참 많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자녀들이 그대로 기갈되지, 귀갈되지 못하도록 어, 이끌어 주시는 분이신 줄 믿습니다. 우리를 먹여주세요. 기근에 허덕이, 허덕이게 그냥 두지 않고 먹여주십니다. 무엇을 먹여주시냐면 말씀으로 우리를 먹여주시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사막의 오아시스와도 같은 말씀입니다. 세상이 건조하고 강간한 땅 우리가 살고 있지만 하나님의 이 오아시스와 같은 이 말씀 우리 안에 시원하게 적시어 주셔서 우리가 세상을 이길 수 있도록, 충분히 넉넉히 이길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시는 분이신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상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것을 망각하며 살아왔습니다. 지금껏 인도해 주신 에벤에셀의 하나님, 임마누엘의 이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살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먹으며 살지 않았어요. 세상 음식이 너무나도 먹을 것이 많이 있었습니다. 영적으로 이 영적인 것이 아니라 육신을 살찌우는 그런 세상 여러 가지 유혹들이 참 많았는데 그거 먹느라 바빴습니다. 당시 이스라엘 땅은 척박한 남유다 땅과 달리 땅 자체만 보면은 너무 비옥한 땅이었어요. 지금도 위성 지도로 보면은 이 갈릴리 호수 그 주변인데 보면은 그쪽은 아주 푸른빛이 돕니다. 그러니까 식물도 많고요, 물도 참 많은 그런 비옥한 땅입니다. 거기에 이제 이 북이스라엘이 위치해 있었는데 오늘 본문의 중심이 북이스라엘이 바로 그런 땅에 살고 있었어요. 근데 하나님은 십일 절처럼 말씀하신 겁니다. 십일 절에 보면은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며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기갈하고 있다는 거예요. 너희들이 지금 기근 가운데 있다는 것입니다. 굶주린 백성이라는 거예요. 바로 영적으로 말씀을 굶주린 백성이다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계십니다. 그렇게 이들의, 이들의 삶 자체는, 환경 자체는 너무나도 비옥한 환경 가운데 살고 있지만 하나님은 그것을 꼬집어서 너희들이 양식이 없어 물이 없어서 기갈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하나님의 말씀이 기갈된 상태다 꼬집어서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동안 하나님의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수없이 많은 곳에서 살리셨습니다. 하나님의 이 말씀은 이들에게 있어서는 이 당시 율법이잖아요. 이 율법은 이들의 생명을 살리고 나라를 살린 그런 말씀이었어요. 그리고 은혜를 받는 통로였습니다. 그런데 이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말씀을 떠나 살고 있는 거예요. 결과는 당연합니다. 말씀 때문에 살아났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말씀을 떠나 사니까 멸망의 길로 가는 겁니다. 죽음의 길로 가는 거예요. 먹을 것이 하나도 없는 그런 영적인, 영적으로 기갈된 상태로 살고 있는 것입니다. 나아가 하나님 이렇게까지 말씀하십니다. 십이 절 보면은 사방을 다니면서 말씀을 얻으려고 해도 얻지 못할 것이다. 십이 절에 그렇게 나왔어요. 얼마나 이들에게 있어서는 큰 재앙입니까? 지금까지는 그들이 구한 대로 하나님께서 주셨어요. 그리고 이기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너희들이 얻으려고 해도 구하, 구하려고 해도 너희들은 얻지 못할 것이다. 그런 말씀을 하신 겁니다.
그리고 십삼 절을 보면은 아름다운 처녀와 젊은 남자가 다 갈아여 쓰러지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쉽게 말해서 너희들의 이제 황금기는 다 지났다. 앞으로 너희들의 세대가 쉽지 않을 것이다. 다 갈아여 죽어갈 것이다 라는 그런 말씀까지 하신 겁니다. 바로 말씀을 떠난, 말씀이 기갈된 상태의 백성들의 모습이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말씀이 기갈된 삶, 말씀이 없는 삶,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삶 자체는 앞으로도 하나님이 사랑이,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서 떠나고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서 떠났다라는 그런, 그런 말씀이에요. 임마누엘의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계시지 않는다라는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오늘을 보면 어떻습니까? 오늘날은 참 말씀이 풍년인 시대에 살고 있어요. 우리가 원하는 대로 말씀을 들을 수 있습니다. 볼 수가 있어요. 원하는 대로 우리가 찾아서 읽을 수가 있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도 말씀이 풍년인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편으로는 이렇게 말씀의 풍년인 시대를 살고 있는데 성도들의 면면을 보면은 그 어느 때보다도 말씀이 기갈된 삶을 살고 있다라고 말씀드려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점점 더 메말라가고 있어요. 영적으로 메말라가고 있습니다. 이유는 간단해요. 말씀에 대한 갈증을 못 느끼며 살고 있는 거예요. 언제든지 쉽게 말, 마시고 먹을 수 있는 것이 말씀인데 이 말씀을 대신할 것들이 너무나도 세상 가운데 널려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거 마시면 갈증이 풀릴까 하여서 세상 가운데에서 마실 것, 먹을 것을 많이 찾고 있는 시대가, 그리고 성도들 가운데 그런 성도들이 많아지고 있는 시대가 오늘날의 시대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잖아요. 우리가 아주 갈증에 허덕이고 있을 때 콜라 마시라고 합니까? 사이다 마시라고 합니까? 아니면은 뭐 다른 음료 마시라고 안 하잖아요. 제일 좋은 게 뭐라고 합니까? 물이라고 하잖아요. 따뜻한 물 마시면은 갈증이 금방 풀린다. 우리는 잘 알고 있어요. 그런데 가만 보면은 다른 음료를 찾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그거 아무리 마셔도 그 안에 이제는 당분이 너무 섞여 있기 때문에 갈증이 해소되지 않는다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널려 있는데 이것이 충분히 우리 가운데 이 해결할 수 있는, 영혼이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말씀이 널려 있는데도 세상 가운데 다른 콜라와 사이다를 찾는 경우가 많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가운데 진정한 우리 영혼의 가람을 해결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예수님은 그렇게도 갈증 해소하려고 발버둥 치는 사마리아 여인에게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요한복음 사 장 십사 절 말씀을 보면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할렐루야.
여러분, 영적으로 기갈된 상태이십니까? 그 문제를 다른 곳에서 찾지 마시고 나 자신에게 찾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냉정하게 얘기해서 내 영혼의 가람은 나 자신한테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내가 영혼의 가람이 있었던 거예요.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분명 샘솟는 은혜를 먹고 사는 그런 성도들이 있습니다. 세상에 많은 그런 유혹과 시험이 있다 하더라도 그곳에서 우리가 이겨내려고 발버둥 치는 것이 아니라 내 자신 안에 마음의 문을 열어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마시고 받아 먹는 우리의 이 모습이 반드시 있어야지만 영혼의 해갈이 반드시 있게 될 줄 믿습니다. 마음의 문을 활짝 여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렇게나 많은 말씀의 풍년의 시대에 살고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마음의 문을 열지 못했기 때문에 그 이유가 있습니다. 계시록 삼 장 이십 절 말씀 보면 이렇게 또 말씀하고 있어요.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 주님은 지금도 문 밖에 서서 우리들의 마음의 문을 두드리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와 더불어 은혜를 나누어 먹기를 원하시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마음의 문을, 영의 문을 더 활짝 여, 여, 여셔서 주님의 말씀을 마음껏 받아 마시고 먹으실 수 있는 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가 그거 하지 못했는데 왜 나에게 은혜 주시지 않습니까? 왜 나에게 복 주시지 않습니까? 왜 나의 이 갈 길이 너무나도 척박하고 간간합니까? 우리가 그거 하지도 않았는데 이런 불평을 쏟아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스바냐 일 장 십이 절 말씀에 이렇게 또 말씀하고 계세요. 그때 내가 예루살렘에서 찌꺼기같이 가라앉아서 마음속에 스스로 이르기를 여호와께서는 복도 내리지 아니하시며 화도 내리지 아니하시리라 하는 자를 등불로 두루 찾아 벌하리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찌꺼기같이 가라앉아 있으면서 하나님에게 향하지 못하고 세상에 향해, 향해 있으면서 왜 나에게 복 주시지 않냐라고 하는 자들은 벌을 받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마음의 문을 활짝 여시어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 시대는 어쩌면 더 큰 은혜를 받을 수 있는 시대예요. 그 어떤 시대, 시대보다도 더 영적 대각성이 충분히 일어나서 더 큰 부흥을 맛볼 수 있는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은혜 받는 요소들이 너무나도 많다는 이야기예요. 문제는 우리에게 있습니다. 마음의 문을 활짝 여셔서 주님의 말씀을 온전히 받아 마실 수 있는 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살아있는 생명의 말씀으로 사는 것임을 예수님께서 분명히 선포하셨습니다. 이 말씀이 우리의 입술 가운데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삶 가운데 있음으로 말미암아 말씀 때문에 생명 얻고 앞으로 큰 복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예배 가운데 주님의 주일, 주일을 맞이하여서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들을 말씀들이 많은 오늘 하루입니다. 말씀 하나하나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고 사모하는 마음으로 마음속에 다 새길 수 있는 은혜 풍성한 주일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정하여서 감사헌금, 십일조헌금 드리셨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주신 은혜가 풍족하나 풍족하지 못한 세상을 지금까지 살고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받을 은혜가 많은데 받지 못하고 살고 있음을 고백합니다. 그래서 영혼의 기갈을 느끼며 살 때가 있었습니다. 말씀을 떠나 살고 있었음을 회개합니다. 다시금 말씀 사모하게 하셔서 내 영혼의 기갈됨이 채워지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늘 말씀 가까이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은혜 강가에서 주님 주시는 생수를 마시게 하셔서 날마다 영적으로 생기 있는 삶, 기쁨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귀한 성회를 맞이하게 해 주셨습니다. 오늘 하루가 그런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